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전 브랜뉴뮤직 연습생 박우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마보이 일 단계를 통과해서 이렇게 헤드셋을 받게 됐는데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받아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순위가 칠십 위권에 있을 때 되게 혼자 기죽어 있고 좀 그랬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제가 순위가 확 올라왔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댓글 보고 많이 힘도 얻고 진짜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신 만큼 더 열심히 하는 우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랜뉴뮤직 연습생 박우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chewable 비타 그리고 수분 충전 젤리 이렇게 받았는데요. 요즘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너무 많아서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물론 비타민도 제게 힘이 되지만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더 힘이 되니까 저 열심히 더 할 테니까 이제 응원 더 많이 해주시고 항상 열심히 하는 박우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브랜뉴뮤직 연습생 박우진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번에 엠씨엠 곰돌이를 받게 되었는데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파란색 줄이 진짜 보일랑 말랑 했는데 벌써 이렇게 삼 단계로 이렇게 곰돌이를 받게 되어서 기분이 정말 좋고요. 앞으로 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는 박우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저는 브랜뉴뮤직 연습생 박우진입니다. 제가 이렇게 마보이 사 단계를 통과해서 마이시티 연습복을 받게 되었는데 연습복이 핑크색인데 제가 원래 핑크색을 잘 안 입는데 이제 핑크색 연습복 즐겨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사 단계를 받을 수 있게 처음부터 저를 사랑해 주시고 관심 주신 국민 프로듀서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이제 많은 사랑 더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방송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마지막까지 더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